지난번 PCR에 대한 이론과 실험 방법을 알려드렸었죠? 이번 영상에서는 qPCR, Quantitation PCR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분석이 모두 끝나고 난 뒤 DNA가 증폭되었는지 agarose gel 전기영동을 통해 증폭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일반 PCR과는 다르게 qPCR의 경우 PCR이 running되는 동안 실시간으로 DNA의 증폭을 확인할 수 있는 분석법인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일반 PCR의 경우 endpoint PCR이라고도 명명하고요. qPCR을 RT-PCR, real-time PCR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RT-PCR의 경우 real-time PCR이 아닌 리버스 트랜스크립테이즈 PCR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되는데요. RNA 샘플을 cDNA로 합성한 뒤에 PCR을 한다고 해서 리버스 트랜스크립테이즈 PCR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정량 PCR의 경우 qPCR 혹은 RT-qPCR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정확해요. 그렇다면 어차피 DNA가 증폭되는 건 똑같은데 왜 굳이 qPCR을 사용할까요? PCR은 한 사이클당 2의 n승개로 DNA가 증폭됩니다. 이론상으로는 사이클이 진행되는 횟수와 비례해서 2의 n승개로 DNA가 증폭되어야 하는데 보시면 어느 순간부터는 더 이상 DNA가 증폭되지 않고 saturation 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다양해요. PCR reaction tube에 더 이상 합성할 dNTP가 없거나 polymerase의 활성이 떨어졌다거나 primer를 다 써버려서 더 이상 DNA가 증폭되지 않는 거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PCR 증폭 과정을 다음과 같이 세 단계로 구분 지을 수 있는데요. 이 exponential 구간은 초반에 튜브 속 material들이 넉넉하고 또 모든 조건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증폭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다 점점 PCR component들이 고갈되면서 반응 효율이 낮아지는 linear 구간을 지나서 결국 대부분의 component들이 소진돼서 더 이상 DNA가 증폭하지 않는 plateau 구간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일반 endpoint PCR 기법으로는 내가 맨 처음 사용했던 PCR 샘플의 target DNA가 얼마나 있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A라는 튜브에는 target DNA가 10,000개 있었고 B라는 튜브에는 10만 개가 있었지만 결국 PCR 증폭이 끝나고 나서 증폭된 DNA 양은 거의 유사하죠. 그래서 이 증폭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DNA 양을 확인할 수 있는 정량 PCR, qPCR을 사용한답니다. 자, 그렇다면 qPCR은 어떻게 실시간으로 DNA의 증폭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바로 detection chemistry인 형광물질을 이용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DNA가 증폭한 만큼 함께 형광이 증폭되면서 DNA의 증폭량을 실시간으로 확인시켜줍니다. 이 형광 detection chemistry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구분되는데요. 형광 dye 방식과 probe 방식입니다. 먼저 형광 dye 방식부터 설명드릴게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형광 dye로는 SYBR Green이 있는데요. 그림처럼 DNA 이중 나선에 결합하게 됩니다. 여기서 특징은 이 SYBR Green은 단독으로 있을 때는 형광을 발현하지 않지만 DNA의 double strand에 결합해 있을 때는 형광을 발현한다는 거예요. 보시면 reaction tube에서 DNA가 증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DNA가 합성될 때마다 reagent에 떠다니던 SYBR Green이 double strand 사이사이에 결합하게 되죠. 즉 DNA가 합성되는 만큼 SYBR Green의 형광 시그널이 커지게 돼요. 이 형광 시그널을 실시간으로 측정하게 되면 PCR이 진행되는 동안 DNA가 얼마나 합성되었는지 알 수 있게 되죠. 그 다음은 probe 방식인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TaqMan probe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기본적으로 TaqMan probe는 oligo, 염기 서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primer처럼 증폭되는 DNA 염기 서열에 붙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죠. TaqMan probe의 5' 쪽에는 reporter dye가 있고요. 3' 쪽에는 quencher dye가 있습니다. 또 이 3' 쪽에는 이 probe가 primer처럼 DNA를 extension 시키지 못하도록 blocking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 reporter dye는 말 그대로 DNA의 증폭 정도를 알려주는 형광 dye고요. Quencher dye도 말 그대로 이 reporter dye의 형광을 quenching하는, 억제시키는 dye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dye가 붙어 있을 때는 quencher가 reporter dye의 형광을 억제시켜서 형광 발현을 안 하게 되고요. 이 둘이 떨어져 있게 되면 reporter dye가 형광을 나타내게 돼요. 그럼 이 probe가 PCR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 걸까요? PCR이 시작되면 새로운 DNA를 합성하기 위해 보시는 것과 같이 denaturation 된 single strand DNA에 primer가 붙고요. 또 이 DNA 염기 서열에 맞게 제작된 TaqMan probe가 붙게 됩니다. Binding된 primer를 통해 5'에서 3' 방향으로 새로운 DNA 가닥이 합성되죠. 그러다 TaqMan probe가 있는 곳까지 가게 되면 중합효소의 exonuclease activity에 의해 probe가 가수분해됩니다. 그렇게 되면 reporter dye가 떨어져 나가게 되고 형광이 발현되는 거죠. 즉 DNA 한 개가 합성되면 reporter dye 하나가 형광 시그널을 갖게 됩니다. 이 형광 시그널을 실시간으로 측정해서 DNA의 증폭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죠.
이 probe 방식과 dye 방식을 비교해보면 probe 방식이 타겟 DNA에 특이적으로 binding해서 시그널을 나타내는 반면 dye는 DNA의 이중나선에 무작위로 binding해서 시그널을 나타내기 때문에 아무래도 probe 방식의 specificity가 더 높고 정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probe의 경우 타겟 DNA의 염기 서열에 맞춰 제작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죠. 이런 장단점을 감안해서 관찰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qPCR이 완료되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증폭 효율이 좋은 PCR exponential 구간에서 가상의 선, threshold를 그립니다.
Y축이
DNA 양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threshold에서 모든 샘플의 DNA 양은 같게 되겠죠. 그래서 이 threshold에 얼마나 빨리 도달하느냐를 통해 샘플 내 타겟 DNA 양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threshold에 일찍 도달하는 앞쪽 샘플은 PCR 사이클이 몇 번 반복되지 않고도 기준 DNA 양에 도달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DNA 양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DNA 양이 적을수록 threshold에 도달하는 시간이 점점 늦어지겠죠. 즉, 더 많은 PCR 사이클 후 도달하게 됩니다. DNA가 threshold에 도달하는 지점, 이때의 사이클 수를 threshold cycle이라 하고 CT 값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CT 값을 통해서 샘플 내 타겟 DNA 양을 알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qPCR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써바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